문제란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 행동을 취할 진짜 의도나 가능성도 없으면서 하나의 상황에 빠져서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자기 자신의 일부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두려움이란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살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지금 속에는 아무 문제가 없으므로 두려움 또한 없습니다. 행동의 결과에 연연해하지 마십시오. 행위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 열매는 저절로 열릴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강력한 영적 수행입니다. 당신의 의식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는 삶에 시련이 닥쳤을 때 해결하는 방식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러한 시련을 통해서 이미 무의식적인 사람은 어둠 속으로 더욱 깊게 들어가게 되고 의식적인 사람은 더 강하게 깨어있게 됩니다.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갖는 만큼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에도 관심을 가지십시오. 판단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에 저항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감정은 일어나지 않는다. 불평을 한다는 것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거기에는 반드시 무의식적인 부정적 감정이 있습니다. 불평을 하면 스스로 희생자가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의견을 바깥으로 발산하면 힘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필요하거나 가능하다면 행동을 취하거나 이야기를 해서 상황을 변화시키십시오. 아니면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